방금 전에 이제 산탈 때문에 이제 줄초상이 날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음. 네.
또 다른 거 혹시 있나요?
아유, 또 다른 거는 이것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죽을 때는 우리가 자결이라고 하잖아요. 내가 너무 힘들어서 갔어. 근데 죽고 나니까는 너무 억울한 거야. 내가 죽어서 나는 당연히 좋은 데 가가지고 훨훨 날 줄 알았는데 갇혀버린 거야. 여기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근데 갑자기 암이든 난치병이든 불치병이든 들어와가지고 내가 꿈도 제대로 펴보지도 못하고 단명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이 집안에 있잖아요. 그럼 이분들을 풀어줘야 돼요. 사람들은 그냥 돌아가신 분들만 생각하고 산 사람이 더 아프고 괴롭고 힘들 거라 생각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나보다 산 사람보다 돌아가신 분들이요, 그 배에 더 괴로움과 고통을 많이 더 느끼고 있어요. 본인보다 더 배야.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돼. 내가 그냥 처음에는 그냥 가려고 했어. 나를 좋은 곳으로 보내주지도 않고 쟤네들은 처음엔 미안했지만은 너무 잘 먹고 잘 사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악귀가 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분들 잘 풀어줘. 안 그러면은 혼자 가기 힘드니까 너 잡아간다 하잖아. 이게 없는 것 같죠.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나를 사실은 나를 알아줘라야. 나를 좀 풀어줘. 그러니까 얘 하나 잡고 가. 그러면은 이 상문에 또 하나의 상문 있잖아요. 그러면 상문지개가 두 번이나 있으니까는 이거는 완전 그냥 말 그대로 사자, 저승문이 닫히지 않은 상태여가지고 사자들이 왔다리 갔다리 왕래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집안에 누가 아프거나 삼재가 있어가지고, 근데 운이 너무 안 좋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 상문을 뒤집어 씌워가지고 그 집안이 완전히 풍지박살 줄초상이 난다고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좀 멍, 멍청한 좀 케이스가 있어. 이게 어, 아홉 수에 또 삼재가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분명히 아홉 수가 안 좋고 삼재가 안 좋은 거 뻔히 알면서 좀 피해야 돼. 피해도 우리가 언제 피하라고 그래? 정초부터. 정월달에는 좀 피하고, 정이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이월은 영등달 해가지고 깨끗한 달이에요. 이럴 때는 좀 피하셔야 하는데, 우리 집안에 저기 초상날 때 저 친구가 와줘가지고 아, 나도 고마워서 가? 근데 내가 운이 안 좋을 때는 그런 거 좀 피해야 돼. 괜히 엄한 거 갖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내 집안을 다 흐트러뜨려 놓는단 말이에요. 근데 나는 갔다 왔는데 나는 괜찮아. 근데 내 집에 이런 운기 삼재나 아니면 집안에 삼재가 한 분인 사람만 있어도 삼재라고 하는데 두 분이 있거나 아니면 가족 간에 세 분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완전히 거기를 쳐버려요. 내 직계 상문이 아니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서도 엄한 데서 들고 온 상문 때문에 내 집안이 다시금 상문의 시작점이 돼가지고 이 상문의 줄초상이 또 연결고리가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이럴 때는 조금 내가 이런 상문이 좀 들어왔다 그러면 빨리 푸시는 게 제일 좋아요. 우리가 뭐 천도제도 했어요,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러면 그 분들한테 뭐 천도제 하시는 분들은 뭐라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는 사자들이 들어올 문 열고 이쪽으로 건널 문을 막아야지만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그래서 사자를 물리고, 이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은 아프시거나 내가 생각지도 못하게 돌아가신 분들은 그냥 상문이 아니야. 우리가 얘기할 때 군웅찌기라고도 해요. 군웅이라는 거는 정말 무서운 거거든요. 군웅에서 어, 상문을 쳐버렸으니까는 이거는 그냥 뭐 우리가 천도제 했어요, 그거 했어요? 아니요. 그렇게 쉬 가지는 않습니다. 군웅도 풀어 제끼고 나서 그 다음에 우리가 진오기 하든 천도제를 하시든 이렇게 하셔야 돼. 제일 중요한 거는 저승문을 닫으셔야 돼요. 이승과 저승의 경계선에 있는 문을 닫으셔야지 줄초상도 끝나는 겁니다. 정말 무서운 거니까는 빨리 서둘러셔가지고, 그러면 정월달에 뭐 상문 이런 거 들어서 풀 수 있나요? 빨리 푸셔야죠. 내가 일 년이면 열두 달이야. 그 이 달을 갖다가 일 년을 꽉 채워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미 시작부터 상문을 끌고 들어간다? 정말 멍청한 겁니다. 이 병오년, 해운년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는 해운년이에요. 누구나 다. 내가 지금까지 잘 내가 음, 준비한 자에게는 발복이 되는 거고요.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에게는 좀 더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과정을 갖다가 빡시게 넣어주는 거야. 좋은 기회를 갖다 머리도 열어주고. 그런데 이런 좋은 해운년을 그냥 내가 상문으로 놓쳐버린다? 정말 안타깝습니다. 그러니 빠른 시일 내에 상문은 푸시는 게 좋습니다.